안녕하세요. 분양지기 함실장입니다. 오늘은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덕성리 산업단지 내에 있는 리메인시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용인시의 첫 공공산단인 용인테크노밸리 일반 산업단지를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덕성리에 팔십사만 제곱평방미터에 조성했는데요. 현재까지 마흔한 개 기업이 입주해서 가동 중이고 일흔여덟 개 기업이 추가로 입주 예정으로 육천칠백여 명의 일자리가 창출되는 곳입니다. 일자리가 창출되면서 자연스럽게 주변 집값도 상승되고 있는데요. 현재 인근의 전월세가 급상승하고 빠른 속도로 소진되고 있습니다. 산단에 대규모 공장이 들어서는 반면 주위에 일, 이인 가구가 거주할 만한 주택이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에요. 한적한 시골 동네에 대규모 산업단지가 들어서면서 이동읍 소재의 음식점이나 카페가 손님들로 장사진을 이루는 모습을 쉽게 보실 수 있으십니다. 뿐만 아니라 용인 테크노밸리 일반 산업단지 바로 옆 현장에 이십구만 평방미터의 두 번째 공공산단인 제이 용인 테크노밸리를 조성하고 있는데요. 덕성 이 산업단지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완공될 예정입니다. 용인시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유치하면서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조용했던 동네가 갑자기 핫해졌습니다. 처인구에 하이닉스가 들어오고 수많은 물류센터가 들어오는 이유는 무엇보다 거미줄처럼 얽힌 교통망인데요. 덕성리 산단 위치만 해도 사십오 번 국도가 인접해서 우회도로 이용이 용이합니다. 팔십이 번 국도 확장으로 오산, 화성 방면의 진입이 쉬워졌고 팔십사 번 국도가 부분 신설되고 확장되어 동탄 이 신도시 방면으로 십 분 내 진입이 가능해졌습니다. 용인 테크노빌리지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나노시티, 평택 엘지디지털파크가 십 킬로미터 내에 인접해 있는데요. 원삼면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동탄 신도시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용인 테크노밸리 산업단지 내에 분양 예정 중인 용인 리메인시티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십삼 층의 규모로 현재 건축 중입니다. 일, 이 층의 상가와 삼 층의 오피스텔, 사 층에서 십삼 층까지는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용인 테크노밸리 산단 지역 인근에는 상가나 오피스텔 등의 희소성이 있어서 비교 대상지가 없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도시형 생활주택은 임대사업자들에게 큰 인기가 있었는데요. 정부에서 임대사업자들의 특혜 축소와 대출 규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인기가 시들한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것 하나! 일, 이인 가구가 급속도로 늘어나면서 전월세 수요는 폭발한다는 것인데요. 현장에 오셔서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근에 전월세로 들어갈 만한 곳이 딱히 없습니다. 소소하게 적은 투자금으로 하나 정도는 분양받아서 쏠쏠하게 임대 수익을 받아보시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볼 만 하실 것 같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의 장점, 첫째는 발코니 확장을 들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과는 달리 발코니 확장을 할 수 있어서 상대적으로 적은 분양가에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둘째, 취득세가 저렴합니다. 오피스텔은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인 반면 도시형 생활주택은 일 점 일 퍼센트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셋째, 도시형 생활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청약 가능하다. 아파트 청약을 위해서 무주택을 유지하셔야 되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주택수에는 포함되기는 하나 도시형 생활주택은 전용 면적이 못 미쳐 청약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나도 남들처럼 투자하고 싶으나 가용 금액이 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이라면 이곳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산단 내에 현재 한바식당이 성황을 이루고 있는데요. 한바식당이 아니면 식사나 커피를 마실 곳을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퇴근 후에는 자차를 이용해서 멀리 나가서 드시는 상황인데요. 인근 편의점 아니면 커피를 마실 곳조차 찾기 어렵습니다. 일, 이 층의 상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호실이 많지 않으니까 좀 서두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지금 보시는 것은 도시형 생활주택 C타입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제가 분양받듯이 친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분양지기 함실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